9장. 성도를 섬기는 일에 대하여는 내가 너희에게 쓸 필요가 없나니 이는 내가 너희의 원함을 앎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마게도냐인들에게 아가야에서는 1년 전부터 준비하였다는 것을 자랑하였는데 과연 너희의 열심이 퍽 많은 사람들을 분별하게 하였느니라. 그런데 이 형제들을 보낸 것은 이 일에 너희를 위한 우리의 자랑이 헛되지 않고 내가 말한 것 같이 준비하게 하려 함이라. 혹 마게도냐인들이 나와 함께 가서 너희가 준비하지 아니한 것을 보면 너희는 고사하고 우리가 이 믿던 것에 부끄러움을 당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 형제들로 먼저 너희에게 가서 너희가 전에 약속한 연보를 미리 준비하게 하도록 권면하는 것이 필요한 줄 생각하였노니 이렇게 준비하여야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니라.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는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이 봉사의 직무가 성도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할 뿐 아니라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로 말미암아 넘쳤느니라. 이 직무로 증거를 삼아 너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이 믿고 복종하는 것과 그들과 모든 사람을 섬기는 너희의 후한 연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그들이 너희를 위하여 간구하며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신 지극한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를 사모하느니라. 말할 수 없는 그의 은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오늘도 마음의 소원을 품고 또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또 여러분의 가정과 자녀, 여러분의 인생의 문제를 가지고 주님께 나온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환영합니다. 오늘 이 고린도 후서 9장 말씀, 이 말씀에는 가난한 이들을 돌보는 그 일에 관한 놀라운 말씀이 이곳에 기록되어 있어요. 특별히 사도 바울이 가난한 이들에 대하여 우리가 중보하고 기도하는 일도 중요하지만 실제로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일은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우들에게 가난한 이들을 위하여 헌금, 여기 연보로 이렇게 번역이 됐는데 연보를 미리미리 준비하도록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리고 또 그들이 그것을 미리 미리 준비했다. 그래서 이 연보는 미리 준비하지 않는 연보는 참된 연보가 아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갑자기 그냥 억지로 이렇게 드리는 연보는 참 연보가 아니다. 그러니까 미리 미리 준비해서 하도록 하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보니까 농작의 원리, 여러분 잘 들으세요. 이게 축복의 원리입니다. 이 농작의 원리를 가지고 어떻게 가난한 자들을 돌보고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헌금을 하고 연보를 하는 이 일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거기에 관한 소상한 이야기를 이 고린도후서 9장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전해주고 있어요. 첫째, 농작의 원리 중에 자, 많은 씨앗을 뿌리는 자가 많이 거둔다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6절 말씀 보게 되면 그 내용이 나오죠. 함께 읽어봅니다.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아멘. 자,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게 되고 많이 심은 자는 많이 거두게 된다. 농작의 원리죠. 여러분, 씨앗을 뿌리지도 않았는데 많이 거둘 것을 생각하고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이런 농부는 문제가 있는 거죠. 그렇잖아요. 농부가 이렇게 풍성한 결실을 기대한다고 한다면 땅을 잘 기경하고 그리고 좋은 종자를 잘 선별해서 겨우내 간직하고 있다가 봄에 씨앗을 잘 많이 뿌린 자들이 나중에 많이 거두는 거예요. 할렐루야. 심지도 않았는데 거두려고 하느냐? 이게 도둑놈 심보다는 거죠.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여 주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씨앗을 많이 뿌린 자들이 많이 거둔다. 이걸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연보하는 일, 그 일을 설명하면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선한 일을 위하여, 착한 일을 위하여, 가난한 자들을 돌보는 위하여 자신의 재능도 자기 시간도 자기 물질도 많이 나누고 또 많이 그 선한 사랑의 씨앗을 뿌리는 자가 많이 또한 거두게 된다.
여러분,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가만히 이렇게 보면 하나님은 공짜가 없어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내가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헌신했어요. 그러면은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야. 하나님은 꼭 그 이상으로 갚아주셔. 아멘입니까? 그런 의미에서 공짜가 없다는 거예요. 내가 선한 일, 착한 일, 가난한 이들을 위하여 내가 물질을 헌신하고 시간을 헌신하고 그들을 섬기는 위하여 재능을 헌신하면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사람이 갚아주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갚아주시되 천배 만배로 갚아주신다니까요. 그런 면에서 억울할 것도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 이상으로 갚아주셔. 여러분, 이 믿음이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실제로 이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요, 우리 인생은 달라집니다. 근데 이 믿음이 없으면 우리는 늘 내 시간을 하나님을 위하여 선한 일을 위하여, 내 물질을 하나님을 위하여 선한 일을 쓰는데 인색해. 그래가지고 마치 내 것을 남에게 나눠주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면은 내가 가난해지고 그러면은 내가 어려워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얼마나 인색한지 몰라요. 그런데 여러분, 기회가 있을 때 밥도 사고요. 기회가 주어질 때요, 커피도 사고요. 기회가 주어질 때 가난한 사람을 돌볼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빨리 그 기회를 잡아가지고 여러분, 그거를 내가 돕겠다. 이 지혜롭다니까. 교회도 여러분 가만히 보세요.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는 그 능력 있는 교회들을 보면 그 교회들은 어떤 교회든지 간에 예외 없이 그런 교회는 나누기를 힘쓰고 있어요. 그걸 잘 알아야 돼. 그러니까 교회가 자 이렇게 우리가 재정도 부족하고 뭐 여러 가지 부족하니까 긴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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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그래서 지역의 어려운 이웃들을 돌보거나 또 복음을 전하는 선교의 사업이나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줄여나가면요, 그러면 교회가 여러분 부유해질 것 같죠? 아니요. 그런 교회는 이제 얼마 있지 않아서 하나님이 촛대를 옮겨버립니다. 촛대를 옮기는 순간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나 어려운 가운데서도 콩 한 쪽이라도 나누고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붙잡고 몸부림치면서 나가는 그런 교회는요, 하나님이 들어 사용하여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문이 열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건 세상의 논리하고 좀 다르죠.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사람이나 공동체는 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들어 사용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을 여러분들이 오해하지 말고 잘 들으시고요. 이것이 농작의 원리이면서 동시에 축복의 원리예요. 여러분, 이 원리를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두 번째 나오는 내용이 뭐냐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시간을 드리던 우리의 재능을 드리던 물질을 드리던 이렇게 선한 일을 위하여 할 때는 자세가 중요한데 절대로 억지로 하거나 마지못해 하거나 인색하게 하거나 이런 걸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기뻐 받으시지 않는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께서 그 내용이 7절에 보면 나와요. 함께 읽어봅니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자, 이런 말씀을 듣고 어떤 이들은 상처를 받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보면 이렇게 물질에 너무 민감해가지고 물질에 대한 어떤 이런 설교를 하거나 이런 말씀을 들을 때 또 세속적으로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또 은혜를 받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이죠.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물질도 그렇고 시간도 그렇고 내 재능도 그렇고. 여러분 왜 그럴까요? 여러분 한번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선한 일, 가난한 자들을 지금 돌보기 위해서 예물을 그 헌금을 지금 모으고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런데 이 일에 대해서 즐겨내는 자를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 가만히 보세요. 여러분, 우리는 청지기라 그랬잖아요. 오이코노모스예요. 우리 청지기라고 하는 건 뭐예요? 내가 인생의 주인이 아니에요. 우리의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 되시고, 그리고 그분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고 우리는 그분의 청지기예요. 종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하는 그런 청지기의 입장에 있어요. 여러분, 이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 건 아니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적어도 이 사실을 다 인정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기 이전에는요, 내 인생의 주인이 나야. 내 인생 내 거야. 요즘 젊은 애들 말대로 말이죠. 내 인생 내 건데 누가 뭐라 그래? 그러고 산단 말이에요. 우리도 그러고 살아왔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주를 영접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세계를 깨닫기 시작하니까 내 인생이 내 게 아니네.
이게 보니까 내 생명의 주인이 내가 아니야. 모든 생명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땅에 생명을 주셨고 또 우리가 잠시 나그네의 여정길 살다가 결국 또 하나님 품으로 돌아갈 인생이네. 하나님께로부터 와서 하나님을 위해 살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인생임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복음 안에서. 인생관이 바뀌는 거죠. 자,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도 내 게 아니야. 종이 가지고 있는 물질 종의 것이 아니에요. 주인이 일정 재화를 청지기에게 자, 이런 이런 일을 위하여 내가 이걸 너에게 맡긴다. 맡기는 겁니다. 맡겨주는 거예요. 왜 맡기냐? 그걸 가지고 주인의 뜻을 따라서 주인을 대신해서 일을 하도록 일정 기간 주인이 맡겨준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그 청지기가 그걸 맡았는데 그거를 가지고 주인이 하라고 하는 대로 하지 않고, 아니 이걸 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마치 자기 것인 줄 알고 그리고는 자기 뜻대로 사용을 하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이 주인이야. 그런데 종들에게 여러분들이 이러이러한 일을 네가 좀 맡아서 해 하고 물질을 맡겼어요. 이렇게 맡겼는데 가만히 보니까 내가 하라는 일은 안 해. 그리고 그걸 자기 것인 줄 알고 그리고 자기만을 위해서 사용하네. 자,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게 그 종을 대하겠어요? 어떻게 대하겠습니까? 당장 부르겠죠? 너 내가 맡겨준 거 어디 갔어? 그걸 가지고 저 가난한 사람을 좀 도와주라고 내가 너에게 줬는데 왜 안 도왔어? 라고 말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거기서 끝날까요? 아, 안 되겠구나 너는. 그리고 그 종이 가지고 있는 것들, 그 종에게 줬던 권한, 그 종에게 줬던 재물들은 다 어떻게 할까요? 다 거둡니다. 다 거둬요. 그렇죠? 그럴 때 반대로 다른 종은 이렇게 맡겼는데 보니까 그거 가지고 아주 유용하게 주인의 뜻을 따라서 그렇게 지혜롭게 가난한 이들 돌보는 그 일을 위하여 잘 사용해. 그러면 여러분은 그 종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가질까요? 아, 참 착하고 충성된 종이구나. 그리고는 그 사람을 불러서 예를 들어서 그 사람에게 내가 1,000만 원을 주고 가난한 사람들을 좀 돌보라고 내 대신 이렇게 했다고 한다면, 이젠 그 사람에게 내가 너에게 더 큰 걸 좀 맡겨야 되겠다. 그런 1억을 주거나 10억을 주거나 내 전 재산은 반을 나눠서 너 내 대신 네가 이걸 관리하고 그리고 이렇게 가난하고 또 헐벗은 사람들 돌보는 이 일을 위하여 네가 총책임자로 맡아서 네가 좀 해라. 점점 더 그에게 많은 것들을 맡기지 않겠는가. 할렐루야. 여러분, 이거예요. 지금 억지로 인색함으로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말이에요. 그것이 어디로부터 온 것이냐? 너희가 청지기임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우리가 이 선한 일을 하고자 하는데 너희가 준비 없이 그 일을 하느냐? 이 일을 하고자 하는데 이렇게 귀한 생명을 살리는 선교를 위하여 전도를 위하여 이런 일을 하려고 하는데 너희가 그렇게 인색하냐? 시간을 내는 거, 물질을 내는 거, 그게 그렇게 인색해. 그래서 그건 내가 도저히 내가 시간이 없어서 안 되고 내가 물질이 없어서 안 되고, 그리고 다른 데는 아깝지 않게 물질도 쓰고 시간도 쓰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할 때는 시간이 없어요. 물질이 없어요. 뭐 없어? 다 없어요. 다 없어. 너무 인색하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렇게 신앙생활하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축복을 받을 거라고 생각한다는 것은 여러분, 그거는 정말 거짓된 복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 보면 너무 허황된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을 쓰고요. 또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준 재능들도 있어요. 그 재능 기부도 해야 되는 거죠. 그 재능 나만을 위해 쓰다로 하나님이 재능 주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재능을 위해서 필요한 이들을 위하여 내가 또 이렇게 기부도 하고요. 또 물질도 마찬가지. 나와 내 자식만을 위하여 사용하도록 물질을 준 거 아니에요. 그거 하나님 한순간에 걷어가십니다. 그러니까 통로가 돼야 돼. 축복의 통로가 돼야 돼. 그래서 지금 하나님이 필요로 하는 일들을 위하여 내가 사용할 때 선한 청지기가 되고 그 선한 청지기에게는 더 큰 것으로 맡겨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지금 농작의 원리와 그리고 이 청지기 원리가 이 안에 함께 이렇게 담겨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 청지기가 주인이 하라는 대로 일을 할 때에 그 일을 막 억지로 마지못해 인상을 쓰면서, 그리고 그냥 아, 나 그거 하고 싶지 않은데 그냥 인색하게 이렇게 하는 거 주인이 기뻐하지 않는다네. 즐거이 하라는 거예요. 기쁨으로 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걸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여러분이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데 막 인상을 쓰면서 봉사하고 하지 않는 게 좋아요. 하지 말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영성 관리부터 하고요. 영성 관리부터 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봉사도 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게 하나님의 교회 여러분 세우는데 도움이 돼요. 근데 막 그냥 인상 쓰면서 억지로 막 입이 여기까지 나와서 불평하고 원망하면서 그러면서 막 돌아다니면서 봉사하고 활동하면요, 교회 다 무너뜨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다 세우는 게 아니고 다 무너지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적은 예물이라도요, 마음을 담아서 드리. 그 과부의 그 동전 한 입을 주님께서는 귀하게 여긴 거잖아요. 왜냐하면 거기에는 마음이 담겨 있기 때문에. 아무리 큰 물질을 드렸다 하더라도 마음이 담겨 있지 않고 하는 그 예물은 하나님 기뻐 받으시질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예물을 하나님 앞에 드릴 생각은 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가난하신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받으시길 원하잖아요. 여러분이 누구에게 선물을 해도 그 마음이 담겨 있는 선물이 그게 가치가 있죠. 아무리 큰 선물을 받아도 마음이 없어, 거기에. 부담스러워. 근데 그런 선물은 받고 싶지가 않아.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의 헌신이 나는 즐겨이 헌신하는 자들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다 보면 성령님이 마음에 터치를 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늘 여러분에게 얘기하잖아요. 마음에 감동이 있는 자들만 하십시오. 기도하는 중에 내가 마음에 이렇게 감동이 와. 그러면은 그 감동대로 성령님이 터치해 주시는 거니까. 할렐루야. 근데 마음에 감동이 없어. 그러면 여러분 하지 마세요.
하지 않는 게 좋아. 괜히 시험에 빠지고 상처받아. 그러나 여러분 기도해야 돼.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하여 마음에 감동이 없다면요, 아, 내가 지금 끔찍한 길을 걸어가고 있구나 생각을 빨리 해야 돼. 왜냐하면 하나님의 축복의 문은 닫힐 겁니다. 절대로 그런 종은 하나님 축복하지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개인도 그렇고 우리 갈릴리교회도 지금 고린도 교회에 대한 사도 바울의 메시지 서신이 있죠. 어느 날 하나님께서 갈릴리 교회에게 이 지역의 어려운 이웃들을 위하여 너희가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기도하는 중에 그런 마음의 울림을 주신다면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최선을 다해야 돼. 그래서 이 지역의 가난한 일, 지역은 우리 선교지거든요. 선교지를 돌보지 않으면은 이 교회는 하나님이 촛대를 옮겨버린다는 거예요. 우리 동아리 모임이 아니란 말이에요, 여기에. 그러니까 늘 우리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사랑을 나누는 그 일에 대하여 인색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오늘 이 8절 말씀 보게 되면 하나님은 모든 은혜를 우리에게 넉넉히 부어주시는데 그 목적은 어디냐면은 우리가 넉넉히 풍성히 가난한 자들을 돌보도록 우리에게 넉넉히 큰 은혜를 부어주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 8절 말씀을 보세요. 함께 읽어봅니다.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이 이 주인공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흔히들 뭐 축복의 통로, 축복의 통로 이런 말을 흔히들 하게 되는데 바로 이게 축복의 통로예요. 하나님이 모든 은혜를 여러분에게 넉넉히 부어주신다는. 근데 그 목적은 어디냐 하면은 여러분이 착한 일을 하는데 넉넉히 나누게 하기 위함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우들과 교회에게 전한 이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세요. 착한 일이고 선한 일이라면 욕심을 내십시오. 그리고 그 일에 여러분의 시간도 내시고 재능도 사용하여 주시고 여러분의 물질도 과감없이 사용하여 주셔서 여러분들이 많이 씨앗을 뿌리는 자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많이 거두게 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모든 은혜가 넉넉히 그런 자들에게는 부어질 거고 결국 그 은혜로 여러분들은 많은 사람을 살리는 그런 생명사역자가 될 겁니다. 여러분, 진짜 부자는 어떤 사람이 진짜 부자일까요?
100명, 1000명이 먹어야 하는 양식을 깔고 앉아서 자기 혼자 독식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부자인가요? 아니에요. 그런 사람 부자가 아니에요. 정말 부자는 100명, 1000명을 먹여 살리는 사람이 부자예요. 할렐루야. 이런 부요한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꿈을 가지고요, 기도하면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그렇게 들어 사용하여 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에 어떤 꿈을 가지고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느냐가 우리 운명을 결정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그 기도의 제목들이요, 성경에 근거해서 이 영적인 원리를 따라 기도하는 기도자가 되셔서 여러분의 삶에 막혀있는 축복의 문이 활짝 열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